얼마 전에 뱀딸기를 소개해드렸죠. 사매라고 해가지고, 예, 뱀사자를 쓴다라고 얘기를 했고, 자, 그 사매, 예, 그리고 이제 그 사매를 얘기, 설명하면서 끄트머리에 항암에 대한 얘기를 했고, 얘랑 같이 사용을 하는 그런 녀석이 있다. 네. 이 사매랑 또 누군가가 플러스 돼가지고 항암, 항암 효과를 나타냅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. 예. 주변에 지금 찾아보니까 그게 없어요. 조금 더 있어야 나올 거예요, 아마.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용규라고 해요. 용규. 이름 같죠? 예, 제 이름하고 비슷한데 용규라고 하는데, 그 용규가 뭐냐면요. 예, 잠깐 아마 소개를 시켜드렸을 거예요. 그때도. 까마중입니다. 네. 까마중 열매랑 얘랑 두 개가 섞여서, 예, 시너지가 되는데, 그게 항암에 아주 좋은 그런 결과를 냈다라고 논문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네. 그리고 실제로, 예, 그런 그 시, 뭐, 그 실험했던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까마중도 아마 보게 되면 제가 같이 여기다 연결을 시켜 드릴게요. 자, 얘는 까마중이고요. 까마중은 뭐 전에도 소개드렸지만 사매랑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 항암 효과가 뭐 세 배, 네 배까지 증가한다라고 하죠. 자, 사매는요, 뱀딸기는 보통 봄 늦게 펴가지고 여름쯤에 어, 저걸 하죠. 열매가 맺죠. 근데 얘는요, 이렇게 지금 하지가 지나고 나서 여름에 꽃을 피우고 난 다음에, 그리고 가을 돼서 거의 추석쯤 돼가지고 얘가 다 익어요. 그러니까 시점상으로 보게 되면 좀 틀리죠. 예. 사매랑 그 다음에 어, 용규랑, 그러니까 뱀딸기랑 그 다음에 까마중이 이 꽃이 피고 열매가, 열매를 맺는 시기가 좀 달라요. 시차적으로 시차가 좀 있습니다. 예, 그런 거는 예, 얘의 생태적인 어떤 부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. 음, 까마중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름 식물이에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, 독성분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. 그 독성분이 결국에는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 몸에, 예, 약간 이로운, 즉 다시 말해서 얘가 우리 몸속에 어떤 바이러스를, 예, 퇴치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예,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까마중, 용규를 같이 소개를 했습니다.